이 이야기는 명문가에서 태어난 혼혈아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다.
후추가 처음이고 으뜸이었어.
귀중한 후추, 이른바 말라바르의 검은 황금은 부유하던 우리 집안의 첫 번째 장사 밑천이었다. 1939년 8월 어머니는 창고에서 장부를 살피다가 창고지기 아브라함, 나의 아버지와 마주쳤다. 어린 후계자는 곧바로 사랑에 빠져버렸다. 두 사람은 봄베이의 말라바르 언덕에 새 보금자리를 마련했다. 새로운 곳에 왔으니 당신의 창작 활동에도 도움이 되면 좋겠소. 사업 수완이 좋았던 아버지를 믿고 어머니는 좋아하는 그림에 전념할 수 있었다. 그리고 1957년 새해 첫날, 드디어 그들의 네 번째이자 마지막 아이가 태어났다. 바로 나, 무어. 조로증에 걸려 넉 달 보름 만에 태어난 나의 시간은 정상보다 훨씬 빨리 갔다. 안녕 챔피언. 아빠가 장담하는데 주먹이 이렇게 생겼으니 언젠가는 온 세상을 납작하게 때려 눕힐 거야.
이까짓 게 대수야? 우리 애들 중에서도 제일 예쁘잖아.
1947년 초 어느 날, 바스쿠 미란다는 빈털터리 젊은이가 찾아와 자신도 화가라고 밝히며 위대한 예술가 아우로라에게 자신을 안내하라고 요구했다. 바스쿠는 아우로라가 입을 열기도 전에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앞으로 이야기할 수많은 사건의 발단이었다. 사랑을 거절당한 남자가 음흉한 사람으로 돌변했기 때문이다. 며칠 후 그는 아예 우리 집으로 거처를 옮겼다. 그리고 32년 동안이나 식객으로 눌러앉았다. 아버지인 아브라함은 어둠의 세력을 이용해 다가마 가문의 부를 늘려갔다. 그는 공포의 무슬림 조폭두목 칼자국과 손잡고 말을 안 듣는 선장이나 언론사 거물을 위협하거나 강압으로 문제를 해결했다. 아브라함이 사업에 몰두하는 사이 누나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우리 곁을 떠났다. 미모가 빼어난 큰 누나 이나는 인도 최초의 패션 모델 겸 표지 모델이 되어 발리우드 배우 못지않은 명성을 누렸지만 곧 젊은 바람둥이와 사랑에 빠짐과 동시에 버림받아 암으로 사망했다. 종교에 심취했던 둘째 누나 미니는 수녀가 되겠다고 선언했고 셋째 누나 마이나는 변호사 면허를 받기 무섭게 급진적 여성단체에 가입했다. 이 단체의 목적은 아버지가 저지르는 것과 같은 불법 비리를 폭로하는 것이었다. 어머니는 계속 나를 소재로 그림을 그렸다. 그녀의 곁에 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꾸준한 작업은 또한 사랑의 표현이었다. 어머니는 그렇게 내 운명을 오히려 행운으로 여기려 했고 나는 어머니의 말을 믿고 거기서 힘을 얻었다. 큰 누나 이나가 죽은 후 우리는 경마장에서 가족 모임을 했다. 그곳에서 둘째 누나 마이나가 데려온 우마사라스바티를 처음 만났다. 그녀가 망가진 내 오른손을 가볍게 어루만지면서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눈동자 속에 젊은 남자가 있네요. 겉모습은 나이가 지긋해 보이는데 정신은 이렇게 젊다니. 옛날부터 그런 남자를 좋아했어요.
이윽고 그녀가 손을 거두었을 때 나는 이미 사랑에 빠진 뒤였다. 우마는 자유분방한 여자였다. 언제나 마음 내키는 대로 움직였다. 어머니는 우마가 뭔가를 숨긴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했다.
그 아이는 어디선가 난데없이 나타나 도마뱀처럼 우리 집안에 찰싹 달라붙었어.
나는 어머니의 그런 의문을 우마에게 털어놨다.
당신 집안은 비밀에 대해 이러쿵저러쿵할 처지가 아니지. 자그마치 세 명이랑 놀아나는 그분은 누구 어머님이더라?
정말 나만 몰랐어? 마이나는? 미니는? 또 누가 알지?
누나들 걱정은 하지 마. 불쌍한 사람. 누나들이 당신을 얼마나 헐뜯는지 당신은 몰라. 이제부터 내가 당신 가족이 되어줄게.
우마는 우리가 욕망에 취해 있을 때마다 어머니의 반감을 화제로 올렸다.
어머니는 나를 미워하셔. 어쩌면 좋아?
밟아버리라니까? 어머니를 짓밟아버려. 그때마다 나는 그녀가 원하는 대로 더러운 욕설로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하여 희열 속에서 파멸의 씨앗을 뿌리고 말았다.
그 계집이 내 전시회를 망치려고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이 어미가 모를 줄 아니?
아무리 피해망상이라지만 대체 왜 그러시는 겁니까?
얼마 전부터 사립탐정을 고용해서 네 여자친구 정체를 알아보라고 했다. 그 사람이 뭘 알아냈는지 말해줄까? 유부녀였어. 우마의 마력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넌 이대로 끝장이야.
어머니가 각종 서류를 증거로 내민 것이 너무 확실해서 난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어떻게든 결단을 내려야 했다. 우마를 선택한다면 어머니와는 인연을 끊어야 할 터였다. 내 인생은 얼마나 남았을까? 10년? 20년? 기이하고 암담한 내 운명을 연인도 없이 홀로 감당할 수 있을까? 무엇이 더 중요할까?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잠시 동안 우마를 떠났던 나는 그녀가 다쳤단 소식에 그동안 억눌렸던 온갖 감정이 폭발했고 다시 그녀를 찾았다. 그러나 나의 어머니는 그런 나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넌 우리 아들이 아니다.
난 내 자신이 산산이 부서지는 기분을 느끼며 다시 우마의 집으로 돌아갔다. 어느 날 뉴스에서 어머니가 그림을 그리다가 추락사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마지막 작품 무어의 마지막 한숨은 방황하는 그림자처럼 길을 잃은 아들의 초상화였다. 그런데 얼마 후 어머니의 그림을 누군가에게 도둑맞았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 도둑은 바로 우리 집에 32년이나 눌러앉았던 식객 바스쿠였다. 바스쿠는 나에게 말했다. 어머니는 말년에 살해의 공포에 시달렸고 자신의 마지막 그림에 살인자의 모습을 감춰놓을 테니 자신이 죽으면 원수를 갚아달라고. 그림 속에서 덧칠된 사이로 드러난 또 다른 그림의 초상은 흐릿하게 누군가의 모습이 보인다. 아버지?
나는 차가운 돌바닥에 털썩 주저앉았다. 이윽고 나는 탁자로 돌아가 이 이야기의 결말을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이 소설은 작가의 출생지이기도 한 뭄바이를 중심으로 인도의 현대사를 실감나게 재구성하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설 속에서 봄베이는 무척 매력적인 도시이기도 하고 온갖 가치가 충돌하는 위험천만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 소설은 인도의 한 가문의 역사를 넘어서 인간과 생에 관한 본질적 성찰을 장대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한 인간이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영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또 여러 선택과 혼란 속에서 우리는 어떤 한숨을 내쉬게 될지 이 소설을 통해 깊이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